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스타렉스 스타리아 캠핑카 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입고된 순으로 종류별로 3대 준비해봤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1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1대, 스타리아 캠핑카 1대, 이렇게 최근에 입고된, 가장 최근 입고된 순으로 한 대씩 준비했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4륜 2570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0만 5천 킬로입니다. 회색이고요. 6월 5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타이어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운전석, 그리고 뒤에 캠핑 공간, 그리고 핸들. 이 차량 내비게이션이나 후방 카메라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개수대, 그리고 TV, 그리고 각종 버튼들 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뒤에 적재함 공간에서 열어서 확인해 보는 캠핑 공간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상세 설명 한번 봐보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인산철 600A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옛날 차들은 300A나 200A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인산철 600A 들어가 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600A 흔치 않은 600A 들어가 있습니다. 90리터 냉장고 들어가 있고 미러링 TV, 전자레인지, 싱크대 온수 가능한 청수 100리터, 오수 20리터, 전동 어닝, LED 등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 300W, 외부 충전 가능하고요. 인버터, 정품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 패널로 뒷좌석 선루프 퓨즈 제거로 작동한대. 퓨즈 장착하면 정상 작동됨. 11인승 차량에서 구조 변경된 차량이고요. 캠핑용 자동차 승차 정원 2인, 승차 취침 정원 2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카인드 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0원입니다. 카인드 캠핑카죠. 그럼 이 차량 2840만원, 18년 최초 등록에 29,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죠. 메인카가 아니고 세컨카로 캠핑하실 때만 주행하셨던 걸로 추측됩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6월 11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운전석 2열 5인승, 평상시엔 5인승으로 운행 가능하고 이 의자도 침상으로 이렇게 변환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차량도 내비나 후방 카메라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캠핑 공간, 엔진룸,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이 차량도 상세 설명 한번 봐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0건이고 뒷좌석 침대 변환 가능하고요. 평상시엔 5인 탑승 운행이고요. 캠핑 시에 침대 변환, 5밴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속도 제한 없습니다. 카인드 캠핑카이고요. 인산철 200A, 200A지만 그 신품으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충전기 30A 인버터 2kW, 100W 솔라 패널, 솔라 컨트콜러, 2D 무시동 히터, 그리고 실내 LED 조명, 친환경 1등급 가구, 천연 무늬목이죠. 천장 엠보싱 시공됐고요. 내부 단열 시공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19, 24인치 TV, 냉장고 40리터, 싱크대 청수 15리터, 오수 15리터, 전기 인입구, 주행 중 충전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차량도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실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 캠핑카 특장입니다. LPG 3밴이고요. 캠핑카로 구변 완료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인산철 600A죠. 3350만원. 예전에 문의 주셨을 때 인산철 600A 찾으시는 분 계셨는데 600A가 흔치 않았습니다. 600A 흔치 않아요. 3350만원. 22년 최초 등록에 23,000km, 연식과 주행거리가 딱 신차급이죠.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PG 차량이고요. 6월 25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입고된 지 3일 된 차량이고요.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1열 운전석 공간 되겠습니다. 침상 공간, 핸들, 계기판이죠. 계기판, 그리고 순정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리아 이 순정 내비 굉장히 고가 옵션이죠.
그 배터리 상태라든지 이런 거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되겠습니다. 천장 엠보싱 방음 처리되어 있고요. 뒷자리 뒤에서 본 캠핑 공간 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도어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스타리아 차체 자체가 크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사이드미러 바로 밑에라든지 이런 사각지대 안 보일 때 이런 around view 굉장히 유용한 옵션 되겠습니다. 잘만 활용하면 정말 유용하죠. 그리고 엔진룸, 타이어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도 상세 설명 봐보겠습니다. 3배인이고요. LPG 3.5 LPG 차량입니다. 소유주 상품용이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캠핑카 구조 변경 승차 정원 3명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 서스펜션 교체되어 있습니다. 순정에 비해서 훨씬 좋습니다. 스타리아 편백 침상입니다. 편백 침상, 일반 나무 아니고 편백 침상, power bank A급 인산철 600A, 주행 중 충전기, 그리고 인버터 5000W, 무시동 히터 독일제고요. 개수대 플러스 야외 샤워 가능한데 미사용했습니다. 사용 안 했습니다. 전자레인지, 냉장고 있고요. TV 24인치 TV 되어 있습니다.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 가능합니다. 연식이 좋기 때문에 22년식이기 때문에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